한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레이아웃인데요. 더블 베드의 U자 타입의 레이아웃입니다. 뒤에 보이시는 이 펜트 카라반은 펜트 비안코 셀렉션 사백육십오 sfb 모델입니다. 개점 휴업 상태인 업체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. 특가로 내놓는 모델이고 원가 수준으로 저렴하게 내놓는 모델입니다. 따져보십시오. 출고사를 꼭. 이 측면에 적용했던 윈도우 사이즈나 이런 것들은 동일합니다.
인기 있는 디자인 패턴 중에 하나죠. 이렇게 굵은 선 라인 하나를 딱 준, 소위 말해서 이렇게 완전 반하는, 뻑 가는 네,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고, 실내는 여성분들이 사랑하는 그런 디자인들을 갖고 있습니다.
저의 집에 있는 매트리스보다 훨씬 더 좋아요.
이 화구의 간격이 기존의 도메틱 것보다 좀 더 넓어요. 화구 화력들도 더 좋은 거라고 생각됩니다.
거울만 있어요. 유리만 있는데 펜트는 그렇지 않습니다.
양방향 개방형 냉장고입니다. 이런 식으로.